안녕하세요. 대한중앙 대표 조기현 변호사입니다. 오늘은 우리 김 소장님이 부산에 출장이 있어서 왔을 때, 김 소장님 원래 부산 분이라서 제가 요트 한번 부산에서 타고 싶다 하니까 소장님이 여기를 안내해 주셨어요. 소장님 원래 여기 평소에도 좀 오던 곳인가요?
아, 여기 후배가 운영하고 있는 곳이라 몇 번 탔습니다.
업체. 원래 이 부산 분들은 이렇게 요트도 좀 타고 합니까?
타죠. 이게 접근성이 좋기 때문에 또 금액이 그렇게 비싼 편이 아니기 때문에 한번 타보시면 계속 타는 편입니다.
아, 지금 우리가 타고 있는 이 요트, 요거 몇 인승이죠?
예. 네. 요게 아마 삼십 인승일 거예요.
삼십 인승.
네, 삼십 인승이고 저희는 이번에 아예 그냥 통째로 전세를 해서 저희 식구들끼리만 타고 있습니다.
아,
원래는 모르는 사람들하고 타거든요.
광안대교.
네, 광안대교죠.
또 부산하면 광안대교인데 김 소장님은 원래 그 부산 분이잖아요.
네네네.
날씨가 엄청 좋네요.
그렇죠. 서울에 있다가 오니까 너무 따뜻합니다. 지금 지금 땀띠가 날 것 같아요.
봄이에요, 봄 완전히. <laughs>
지금 서울에서 온, 온 분들만 목도리를 다 하고 계시네요.
아, <laughs>
오늘 대부님, 대부님, <laughs> 대표님이 아니고 대부님 같은데요. 어?
아, 제가 요트 탄다고 컨셉 한번 잡아봤습니다.
신경을 많이 쓰셨는데요. 네, 아주 좋아 보입니다, 안경이.
선글라스 괜찮습니까?
네, 최민식 스타일. 원래 또 그 명장면이 생각나네요. 범죄와의 전쟁.
아,
행배야, 오늘 날씨 죽인다!
안녕하세요. 법무법인대한중앙 한병철 변호사입니다. 서울에서 변호사님이랑 김소장님 오셨는데 요트 타보니까 어떠신가요?
원래 한 대표님 부산에서 이 요트 잘 탑니까?
<laughs> 보이는 게 집이신데요.
<laughs> 아, 우리 실장님은 요트 하세요?
아, 아니요, 자주 타지 않습니다.
아, 요트 좋아하세요?
<laughs> 좋아합니다.
아, 부산 사람들 다 요트 잘 타나 보네.
아,
요트 경기장이 해운대에 있다 보니까 여기서 요트를 타는 게 좀 더 편해요. 근데 이 요트 경기장 또 딴 데로 옮긴다고 하고 있거든요. 그 전에 많이 타야 됩니다.
아, 옮기면 이제 한 대표는 집이랑 멀어지네요, 그죠?
집이랑 멀어지고 여기가 또 개발이 돼가지고 상가가 생겨 호텔이 생기고 이런 이슈들이 있기 때문에
집과는 멀어지지만 집값은 오른다.
아.
아,
<laughs>
<laughs> 될지 안 될지는 모르겠지만 요트 경기장 개발 이슈가 있다.
배 안에서 술 먹는 거 위법이죠.
아, 부산 놀러 오신 분들이 샴페인 같은 거 많이 드셨는데 그게 무알콜 샴페인이었나요?
제가 알기로 위법이거든요.
제가 사천억 회사를 매각하신 컴포즈 대표님 요트가 여러 개 있어요.
아, 또 얘기해도 되나요?
그러니까 어, 아, 그 좋아하시니까 아, 또 아이파크 사시고 엘씨티도 있으시고 친구분들, 남자분들, 뭐 여자분들 이렇게 많이 초대하셔가지고
그 <laughs> 엑시, 엑시트한 거 얘기해도 되나요? 아, 예. 아,
우리 한 변호사님도 많이 초대해서 파티 많이 즐기셨나 보네요.
파티를 하시. 호스트는 아니고 이렇게 조 대표님이랑 김소장님께서 이제 오시면은 자리 한번 뭐 하는 그 정도죠. 그렇죠.
요트가 이렇게 큰 규모가 있고 작은 규모가 있거든요. 작은 규모는 이렇게 막아져 있지 않습니다. 밖에서 찬바람을 다 맞으면서 가야 돼요.
아, 이러면 객실이 없어요?
근데 어, 객실이 없습니다. 다 뚫려 있어요.
지금은 되게 좋은 거예요. 빌리면은 금액이 좀 상당할 텐데.
이런 것도 좀 많이 하고 그러던데, 우리 실장님은 이런 데서 남자 프로포즈 이벤트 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.
어,
좋을 것 같습니다.
아.
왠지 요트를 사달라고 할 것 같아요. <laughs> 이걸 줘. <laughs> 그럼 해줄게.
어, 내려오면서 했어요.
어제
어, 서울에서 사람들이 갈 테니까 한 대표가 사는 걸로.
아.
밥을 사라 이래가지고 음식점까지 지정을 했어요.
<laughs> 어. 그 제가 해운대 긴자로 지정을 해버렸어요.
아이고.
네.
아하.
어, 한 변호사님 돈 원체 잘 버니까 서울 손님들 좀 있어도 괜찮습니다.
서울이 엄청나게 잘 되고 있지만 그래도 손님이 왔으니 대접해야지라는 그런 마음으로.
어우. 너무 좋네요.